정상에서 불꽃을 피워라. 대한민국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지키겠다는 신념으로 탄생한 제스파. 고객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최선으로 생각하는 헬스 뷰티 전문기업 제스파는 현재 건강 미용기기 분야에서 천 개 이상의 제품을 기획 출시하며 국내 건강 미용기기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국민 생활 건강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장관 표창, 국내 소형 안마기 부문 시장 점유율 일 위, 청년 친화 강소기업 삼 년 연속 수상, 기술평가 우수기업 인증을 받는 등 건강미용기기 제조 부문에서 우수기업으로 발돋움했습니다. 또한 조직의 눈부신 성장과 더불어 불과 이십여 년 만에 연매출 삼백칠십억을 달성하는 중견기업으로 도약했으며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연매출 오백억 달성을 목표로 팔십여 명의 임직원들이 함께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제스파는 지금까지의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대형 안마의자 메디타 컴포르테를 출시하며 대형 안마기 시장까지 그 영역을 확대시켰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 마사지가 가능한 메디타 컴포르테, 두드림과 주무름, 지압 마사지까지 의자형 마사지기, 건강한 발과 슬림한 다리, 종아리 발 마사지기, 작지만 강하고 가볍지만 시원한 쿠션형 목 어깨형 마사지기, 원하는 부위 어디나 핸드형 마사지기, 지친 눈에게 주는 편안한 휴식 눈 마사지기, 누워서 받는 강렬한 마사지 매트형 마사지기. 제스파는 코리아나 화장품과의 업무 제휴를 맺고 뷰티 브랜드 로아벨을 탄생시켰습니다. 이와 더불어 코리아나 화장품 가연화의 캐나다 수출을 시작으로 전세계 시장 개척에 본격적으로 발을 내딛었습니다. 제스파는 또한 반려동물과 사람이 함께하는 행복한 삶을 만들겠다는 취지로 반려용품 브랜드 피카노리를 선보였으며 공기청정기, 가습기 등의 생활가전 시장까지 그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의 기술력과 노하우, 안정된 경영 실적, 수많은 온 오프라인 협력사와의 판매 전략을 바탕으로 건실한 성장을 이루어가고 있는 제스파. 합리적인 가격과 최고 성능의 제품으로 부모님, 주부, 학생, 직장인 등 누구나 만족하는 제스파. 앞으로도 제스파는 더욱 편리하고 효과적인 제품 개발에 힘쓸 것이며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들어가기 위해 언제나 당신 곁에 제스파가 함께하겠습니다. 제스파.